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주목. 기원전 삼십만 년 전에, 그지? 기원전 삼십만 년 전입니다. 기원전 삼십만 년 전 구석기 시대에 북아프리카 지역 나일강 유역에 인류는 모여 살았습니다. 그때부터. 알겠죠? 그래서 구석기 문화를 이루면서 어, 오아시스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살고 있었어요. 그죠? 그런데 약 기원전 사만 년 전부터 그 아프리카, 북아프리카 지역이 나일강 유역 인근을 중심으로 해서 사막화되기 시작했어. 굉장히 그 무덥고 그리고 또 굉장히 건조한 날씨. 그 대신에 어디만이 비옥했을까?
나일강.
그렇지, 나일강 유역만 비옥하게 됐죠. 그죠? 그래서 어, 기원전 한 오천 년 전부터 주기적으로 범람하는 나일강 유역에 어, 적응한 선사시대 공동체들이 신석기 문화를 이루기 시작했어요. 신석기 문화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여러분들 신석기 문화의 특징 뭐 뭐 있습니까? 첫 번째, 어, 신지, 신석기 문화의 특징 저번 시간에 이야기한 것 같은데 뭐가 있을까?
정착생활.
딩동댕 박수 한번 치라. 방금 뭐라 그랬지?
정착생활.
딩동댕. 정착생활. 정착생활 왜 해?
농사하려고.
그렇지, 농사가 시작되니까 정착생활이 필요했던 거지. 맞습니까? 어, 지원아. 그리고 신석기 문화의 특징 또 뭐 있어? 신석기. 구석기가 아니고 신석기.
간석 간 뭐.
그렇지, 간석기를 쓰는 거지. 간석기. 쫙쫙 갈아 쓰는 거야, 돌을 날카롭게. 그지? 그래서 농사의 어떤 형태가 틀을 잡게 되고, 농사를 짓다 보니까 사람들은 수렵, 어로, 채집 생활을 할 때보다 잘 먹고 잘 살게 돼. 그런 거 같지 않아?
네.
어, 왜? 어, 농산물을 가을에 걷어들이면 창고에 저장해놨다가 겨울을 지나서 겨, 결국 겨울에 사냥이 안 돼가지고 굶어 죽었던 구석기 시대하고 다르게 신석기 시대는 곡식을 저장해둔 곡식을 꺼내가지고 먹는 그런 시스템으로 바뀌게 되는 거야. 인류로서는 농사라는 거는 정말 대단한 혁명이었습니다. 여러분, 그죠? 인류의 생존에 농사는 굉장히 큰 기여를 했다, 안 했다?
했다.
했다. 맞습니다. 했습니다. 그죠? 이 공동체들 신석기 문화를 이루면서 조그마한 도시국가의 형태로 모여 살았습니다. 어디에? 이 나일강가에. 나일강가에. 그래서 크게 두 부류로 나누어졌어. 하나는 그거를 상이집트라 그래. 나일강 상류 지역에, 나일강 상류 지역에 테베라는 도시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형성된 어, 문화들, 문명들, 이걸 상이집트라 그러고, 그러고 어, 나일강 하류에 멤피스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형성된 이 어, 하이집트의 문화들. 크게는 이 두 개로 나눠져 있었으나 곳곳에 조그마한 도시국가들로 형성되어 있었던 것이 바로 선왕국 시대입니다. 알겠습니까, 여러분?
네.
이때 미술품들은, 그죠? 이때 미술품들은 이런 것들이 남아 있었어요. 상당히 어 뭐라 해야 되노? 그전 고 지금 그 이집트 문명, 우리가 알고 있는 이집트의 미술품, 이집트의 그런 어떤 문명의 어떤 작품들과는 약간 거리가 있는 듯한 굉장히 투박하고 세련미가 좀 덜한 그런 작품입니다. 맞습니까? 요게 바로 뭘 나타내느냐? 구석기 시대와 신석기 시대의 연결고리가 되어지는 그러한 작품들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까? 돌칼, 토기들, 그리고 어, 흙으로 빚어진 아주 투박한 형태의 토테미즘적인 조각들, 이런 것들이에요. 오케이?
네.
오케이. 자, 그러면 어, 이러한, 그죠? 상이집트와 하이집트를 통일하신 분이 나오게 됩니다. 그죠? 상이집트와 하이집트를 통일한 왕. 이 왕이 누굴까요?
르메르왕.
어, 무슨 왕?
르메르.
르메르. 르메르 왕이야?
네.
르메르 왕?
네.
Oh my God. 땡이에요, 땡.
지리가 그랬어요, 지리가.
지리가, 지리가 검색 실수했어.
아니, 이거 적혀 있어요.
지리야.
쿠쿠왕.
쿠프 아니에요. 쿠프는 어?
나르메르 왕. 나르메르.
딩동댕. 지리에게 박수.
아, 아, 나, 나가
나르메르.
나자가
빠졌잖아요.
나르메르다 르메르다 그냥.
빠졌잖아. 저, 정확, 정확하게 해야 돼.
나 르메르다.
나 르메르 왕. 알겠어요?
그거 아니잖아요.
어, 어, 요렇게. 알겠죠?
그냥 르메르라는 왕.
어, 테베를 중심으로 한 상이집트와 멤피스를 중심으로 한 하이집트의 이 상하이집트를 통일한 어, 위대한 왕이 나오겠습니다. 그 왕이 누구시다?
나르메르.
나르메르 왕께서 통일하셨다 이거예요. 그 흔적을 이 오래된, 그죠? 이 오래된 기원전 삼천백 년의 일입니다. 여러분 알겠죠?
와.
기원전 삼천백 년. 그걸 알 수 있었던 것은 이러한 유물이 남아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이게 뭐라고? 나르메르 왕의 파레트. 알겠죠? 어, 상하 이집트를 통일한, 이집트를 최초로 통일한 왕 나르메르 왕입니다. 선생님은 이 나르메르 왕의 어떤 초상 조각을 한번 봤었어. 인상이, 인상이 그냥 막 아우 정말 험하게 보이더라고. 기원전 삼천백 년경에 나르메르 왕이 상하 이집트를 통일함으로 해서 이때부터 중앙 집권적인 절대 권력을 가진 뭐가 등장할까요?
파 뭐?
라오.
파라오 파라오 파라오.
아, 그렇지. 파라오가 등장합니다. 그죠? 강력한 파라오의 등장에서 이집트가 통치되게 되죠. 이집트가 삶과 죽음에 관한 이야기고, 어, 이런 것들은 다 파라오의 삶과 죽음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파라오는 자기의 절대 권력을 가지고 영생을 누릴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이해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죽어서 자기가 살기 위해서 자기의 영혼이 다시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어떤 피라미드를, 아, 피라미드가 아니고 미라를 만들고 자기의 육신이 썩지 않도록, 그리고 자신의 초상을 조각을 해서, 어, 자기의 영혼이, 어, 자기의 미라로 들어가지 않으면 다시 초상 조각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철저하게 죽은 후의 삶을 계획해서 만든 것이 뭘까요? 피라미드.
안 나와요.
아, 안 나와요.
점토판이래요.
아, 점토판. 아, 그거야 바로. 점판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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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판암. 알겠지? 이 암석의 이름은 점판암이에요. 오케이? 점판암. 점판암에다가 이렇게 자신의 상하 이집트를 통일한 업적을 새겨 넣어서 남겨놓았다. 그죠? 야, 그러면 혹시 이 점판암 어디에 있는 걸까?
힌트.
힌트. 이집트에서 나왔을 거 아니야. 지금의 현재 이집트의 수도가 어디지?
카이로.
카이로.
그것도 모르냐 다들?
그, 그러면 카이로에 있는 딩동댕.
카이로 박물관.
와, 박수 한번 치라. 지리야, 지리.
나 안 찾아봤어.
역시 어, 앉아, 맞아. 카이로에 있는 어, 박물관이 아니고 미술관이에요. 미술관에 그거나 그거나 같은 거니까, 그지?
네.
있는 그런 작품입니다. 자, 이 피라미드 역사상 가장 오래된 피라미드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피라미드의 주인은 누굴까? 세희 학생, 이 피라미드의 주인은 누굴까?
네.
쿠프.
이 피라미드의 주인은 누굴까?
조세르. 조세르 왕.
이 피라미드의 주인은 누굴까?
조세르.
조세르 왕.
조세르.
누구 누구?
조세르.
조세르 왕.
언제 했어 그게?
딩동댕 맞췄습니다.
뭐야?
조세르 왕의 피라미드입니다. 조세르 왕. 조세르 왕은 기원전 이천육백육십칠 년에서 이천육백사십팔 년경에 어, 어, 사셨던 그런 왕이에요. 어, 인류 최초의 피라미드라고 할 수도 있고, 혹시나 지금 남아있는 피라미드 중에서는 가장 오래된 피라미드입니다. 완전 초기 형태 피라미드죠. 어, 높이가, 높이가 몇 메다일까?
높이가 몇 메다? 여기서 이거지.
어,
높이가 몇 메다일까?
이, 이십, 이십육 미터.
이십육 미터.
Up down. Up down.
업. 그거보다 높아요.
오십 미터.
오십 미터. 오, 근사치에 오고 있어. 그거보다 약간 높은데.
오십삼.
오십이,
누구?
오십삼.
오십이,
오십이, 오십, 아니 아니, 그거보다 약간 더 높아요.
오십육, 오십육,
어?
칠십 미터.
칠십, 칠십 나왔어. 그거보다 약간 낮아.
육십팔.
그거보다 약간 더 낮아.
육십칠.
육십육,
그거보다 이 미터만 낮춰봐.
육십사.
딩동댕.
와, 대박.
육십사 미터. 높이가 육십사 미터. 알겠죠? 자, 초창기 형태의 피라미드는 우리가 쿠프나 카프라나 어, 그죠? 멘카우라 왕의 피라미드를 봤을 때는 매끈한 형태의 딱 뭐고 이게 사각뿔의 형태가 딱 돼 있지, 그지? 그런데 이 조세르 왕의 피라미드는 계단식입니다. 계단식 이렇게. 알겠죠?
네.
계단식 피라미드 어디에 나타난지 압니까, 여러분?
다랭이요.
이집트 말고 어디에? 저쪽에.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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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거기. 거기.
생각이 안 나.
저쪽에. 자, 이집트 반대편.
생각이 안 나.
저기 잉
잉카문명.
인도.
딩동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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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
뭐, 뭐 어디?
그쪽에 가면 계단식 피라미드 있어. 맞지?
이, 개 똑똑하다.
알겠죠? 어. 그런 계단식 피라미드가 이집트에서는 이미 언제 만들어졌다?
뭔 뭘.
엄청 오래됐다. 알겠죠?
네.
이게 이천육백 년이면 한 삼천 년 치자 기원전, 그지? 그러면 이천 년 플러스 해야 될 거 아니야. 기원 후, 맞지?
네.
그러면 이건 적어도 한 오천 년 전에 만들어졌다는 이야기지. 그렇습니까? 예, 맞습니다. 이때 그리스하고 이집트하고 왔다 갔다 했어. 어, 이때 그리스가, 그리스 문명이 지금으로부터 한 삼천 년 전이면 지금으로부터 삼천 년 전에 그리스 사람들이 이집트에 놀러 가가지고 이야, 이렇게 멋진 피라미드가 이 나라에 있네 이러면서 여기다가 낙서를 했어. 막 돌로 가지고 멋진 피라미드, 어, 그러고 누구야, 어, 지리 왔다 감 이렇게, 그지? 막 낙서해 놓은 거야. 그 낙서조차도 유물이 돼버렸어. 왜? 삼천 년이 지난 낙서거든. 자, 그러면 요 피라미드를 건축한 건축가 이름 뭘까?
힌트.
힌트. 만화, 게임이나 만화에 많이 나온다.
어디?
영화에도 나오고 그 캐릭터 이름으로.
힌트. 좀 더, 좀 더 힌트.
아테네? 힌트, 힌트.
힌트, 힌트.
초성 힌트.
네, 알려주세요.
네.
지리, 임, 지리 이렇게 검색해봐.
맨 마지막 글자.
조세르 왕의 피라미드를 건축한 건축가. 어, 딩동댕 박수치라.
처음 들어보는데요?
지리, 어, 이모텝이라는 건축가가 있었대.
어, 들어봤어요.
나, 나 처음 들어.
지금으로부터 오천 년 전에. 알겠지? 이모텝이 건축했다 이거.
미라에 나오지 않나?
미라에 나온다.
맞죠? 맞죠?
그렇지.
아, 그래.
미라라는 영화에 나오지. 그, 그 이름을 그냥 영화
되게 뭘 많이.
아, 깜짝이야.
캐릭터로 사용한 겁니다. 알겠죠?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그죠? 요게 뭐냐면 요 안에 들어있는 게 전부 자그마한 돌들을 직육면체로 잘랐어. 석재를. 그 자른 석재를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쌓아오른 겁니다.
벽돌을 만든 게 아니었어. 다른 석재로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쌓아 올려서 만들다 보니까 아직까지 오천 년이 지나도 저 정도 이렇게 남아있는 그러한 구조로 만들었죠. 아, 이거 높이가 육십사 미터가 아니고 육십이 미터입니다. 알겠죠? 육십이 미터. 지하 몇 미터일까? 지하. 지하가 있어. 얘는, 얘네는 필요. 지하.
십팔.
아, 그거는 약간 발음을 주의해야 되겠다. 약간.
십칠.
조금 더 <laughs> 넉넉하게.
이십삼.
어?
이십삼.
이십? 좀 더 써라.
이십육.
조금 더 써라.
이십칠.
조금 더 써라.
이십팔.
딩동댕. 이십팔.
오.
지하 이십팔 미터까지.
이것도 발음 조심해야 돼.
지하 이십팔 미터에 묘실이 있습니다. 거기에 조세르 왕의 관이 있어. 알겠지?
네.
지하로 깊이 이십팔 미터까지 파고 그 다음에 쫙 쌓아 올려서 쫙 쌓아 올린 거야. 헤질의 묘실에 나무로 되어 있는 문의 일부분입니다. 참 나무가 이천칠백, 참 기원전 삼천 년 전 플러스 기원전 오천 년 된 나무가 썩지 않고 그대로 있다는 게 나는 놀라울 따름이야. 알겠지? 이 건조기후기 때문에 가능한 거야. 사막이기 때문에. 자, 요 미술의 요 어떤 헤질의 문의 특징, 딩동댕 정면성의 법칙을 정확하게 표현한, 어, 그러한 그지 작품입니다.
정면성의 법칙. 저거 했어요.
높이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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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문짝 길이가 얼마나 될까?
높이
육 미터.
그래 크지 않다. 문이다, 문.
삼.
오, 사, 육.
삼 점 오.
백십오 센티미터. 너무 크게 봤어. 백십오 센티미터.
백십오요?
그렇게 크지 않아. 야, 좋아. 그러면 퀴즈.
백십오 내 키보다 작네.
어, 퀴즈. 퀴즈, 퀴즈, 퀴즈.
퀴즈, 퀴즈, 퀴즈.
세, 세희 학생.
네.
요 헤질의 초상 요 문짝은 어느 미술관에 있을까?
루브르.
누구 방금?
저요.
땡! <laughs> 힌트!
힌트.
이집트 내에 있다. 이집트 수도.
카이로 박물관.
카이로.
딩동댕 카이로 박물관. 알았지? 카이로 박물관에 있다. 자, 그 다음에 드디어 왔다. 자, 대피라미드 지대, 대피라미드, 대피라미드 지대. 자, 여러분, 요 피라미드가 누구의 피라미드?
쿠프가 제일 높아요. 쿠프, 쿠프.
요 피라미드 누구?
쿠프.
어, 너무 똑똑한 것 같아, 우리 반 애들은. 요 피라미드는 누구?
카프라.
아, 그렇지. 똑똑하지. 요 피라미드는 누구?
멘카우라.
멘카우라 왕.
딩동댕. 와. 그러면 좋아. 요 피라미드는 누구?
왕비들.
왕비들. 어우, 맞았어. 누구의 왕비?
멘카우라.
멘카우라 왕.
멘카우라의 왕비들. 그죠? 자, 이 피라미드 중에 가장 높은 것은 어떤 거?
쿠프.
딩동댕. 다 아네, 다 알아 그냥. 야, 왜 얘가 제일 높아, 높지?
멀리 있어서 작아 보이지만 더 커요.
딩동댕. 어, 맞았어요. 자, 쿠푸왕의 피라미드의 아래에 정사각형일 거 아니야, 그지? 아래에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 퀴즈.
삼십일.
야, 아까, 아까 그 예측을 이렇게 해봐. 아까 조세르 왕의 피라미드 높이가 육십이 미터야. 그러면 이만큼 넓이는 높이보다 더 넓지 않겠나?
이백삼십 미터?
지리야, 맞췄다. 지리 바로 검색. 몇 메다라 그랬어?
이백삼십.
딩동댕 이백삼십 미터. 오케이? 저, 자, 한 변의 길이가 이백삼십 미터야. 자, 요게 이백삼십 미터예요. 여기서 여기까지는 몇 미터일까?
백, 이백십구.
지리야, 니는 고마해라. 니한테 묻는 게 아니다. 자, 몇 미터? 여기서 여기까지는 몇 미터일까? 높이, 지면에서 꼭대기까지 높이 백사십육 미터야.
네.
백사십육 미터 알겠지? 원래 피라미드는 표면이 매끈했습니다. 매끈, 알겠죠?
네.
매끈하게 이렇게 다듬었고 맨 꼭대기에는 금으로 가지고 이렇게 딱 올려져 있어서 반짝반짝 빛이 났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맞는지 안 맞는지는 나도 잘 모르겠어. 그러면 이
선생님, 쿠푸왕 피라미드 높이 백삼십칠 미터래요, 정확하게.
쿠푸왕은 백삼십칠 미터. 아, 그래?
네.
백사십 몇 미터일 텐데?
백삼십칠 미터요.
백삼십칠 미터야?
네, 일론 머스크가 그러던데요.
일론 머스크가? 그, 글쎄, 쌤은 그보다 십 미터 정도 더 높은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좀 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알았죠?
네.
자, 그러면 자, 여러분들 이 피라미드의 공사, 그죠? 이 피라미드를 이렇게 지을 수 있었던 그 공사를, 이 거대한 공사를 어, 벌릴 수 있었던 왕의 힘, 그죠? 어떻게 이런 피라미드를 지을 수 있었을까?
그 피라미드는 노예 노동의 상징, 수천의 사람들이 절대적 지배자의 권력 과시에 봉사했다고 생각해서.
그렇지. 그, 그거는
그러나
했어요, 저희.
그러나,
노동에 임금이 지불된 확실한 그 기록이 보존되어 있어요.
어, 그렇지.
노동의 임금 지불 확실.
어, 그래서 그렇다면 뭐야? 피,
경제적 안정을 주는 공공사업.
딩동댕. 주민들에게 경제적 안정을 주기 위한 공공사업이었다라는 그런 설이 있습니다. 그 설에 뒷받침되어지는 것은 어, 그 기록이 남아져 있는 거야. 즉 임금을 지불했던 기록과 그리고 노동자들이 임금 지불이 안 되어 가지고 파업을 했던 기록도 남아있어. 몇 월 며칠부터 몇 월 며칠까지 노동자들이 임금 지불이 밀리니까 전부 일하러 오지 않았다. 어? 이런 어떤 기록들이 남아있었기 때문에 이것은 노예 노동의 상징이 아니고 어, 왕이 어, 주민들을 이렇게 먹여 살리기 위한 공공사업의 일환으로 추진되어진, 그지? 어, 그런 형태의 사업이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질문. 자, 피라미드 피라미드가, 그 피라미드가 노예 노동의 상징이 아니었고 무엇이었다?
주민들의 경제적 안전.
주민들의 어, 경제적 안정을 위한
공공사업 하려고.
딩동댕.
친구들.
아유.
오늘은 안녕 친구들. 재밌는 수업 영상을 찍어볼게요.
안녕 친구들.
아니야, 그거 아니야. 여기서 안녕 친구들.